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또 은혜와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7장의 말씀입니다. 구약시대의 제사를 보면 반드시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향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제사장이 필요했습니다. 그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고 하나님께 제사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혹은 개인의 죄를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제사의 방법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이 하는 역할이 참 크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고 또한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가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선포를 또 그 과정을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이러한 제사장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제사장의 역할을 하면 좋은데 제사장들은 정기적으로 또 때로는 갑작스럽게 그 역할들이 또 사람들이 바뀌고는 합니다. 이유는 그들이 죄를 짓거나 그들이 부적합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도 있지만 결국에는 제사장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 혹은 죽음을 통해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되면 또 다른 제사장을 세워서 하나님을 제사하는 일에 제사장이 쓰임을 받게 되죠. 하지만 예수님은 영원히 존재하는 제사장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전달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교회의 핵심은 그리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에서 예수님을 빼고 나면 정말 아무것도 남을 것이 없다고 여길 정도로 예수님은 우리의 어떤 신앙에 또 우리의 구원에 절대적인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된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어떠한 다른 존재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죄 없이 살아가는 사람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그 이유 가운데 가장 큰 것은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예수, 우리 사이를 연결할 수 있는 그 예수님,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 한 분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과 방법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예수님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 마음에 깊숙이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존재를 통해서 구원 얻을 수 있는 중요한 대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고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희생 제물로 또한 그러한 제사를 집행하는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거죠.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는 예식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도 제사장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릴 때마다 그 전에 미리 몸을 정결하게 하는 그러한 예식을 하죠. 하지만 이러한 예식은 한 번 한다고 해서 그 유효기간이 1년이 가거나 6개월이 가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 딱 하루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사를 지내게 되고 또 다른 일을 하게 되면 그는 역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그 몸을 정결하게 해야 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셨기 때문에 사람의 제사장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그 죄 용서를 구할 필요도 없고 그러한 정결 예식을 할 필요도 없는 완전한 제사장, 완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그 역할을 예수님은 하게 되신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십자가라는 그 방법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의 완전한 그리고 완벽한 희생 제물이 되셔서 예수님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는 온전히 십자가 또한 예수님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은 만들어 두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제사장일까요? 예수님은 순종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 희생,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희생의 제물이 되시기도 했고, 그런 희생의 순종의 제사장이 되셔서 직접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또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불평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따른 그런 제사장의 역할, 희생 제물의 역할을 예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실천이나 우리의 어떤 의지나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유일한 근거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 위에서 죄사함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셔야 할 줄 압니다. 혹여 우리 주변 가운데 다른 유혹하는 말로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의 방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은 전부 다 거짓입니다. 우리를 용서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온전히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의 제사장은 잠깐 동안의 정결함, 정말 하루도 지나지 않는 그 시간이 지나면 다시금 죄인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런 부족함이 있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낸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누구도 하나님과 죄가 있는 백성들 사이에 설 수 없고 그 다리를 연결할 존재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는 그런 영원한 존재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죄의 효과, 죄 용서의 효과가 영원한 거죠. 예수님은 단순히 죽어가는 그 생명 가운데 그 자신의 죽음을 며칠, 몇 년 더 앞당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죽음을 경험하셨고 또한 그 죽음에서 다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생명은 영원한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죠. 우리의 구원은 영원히 보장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날들이 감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그 놀라운 복을 저와 여러분들은 얻게 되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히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하고, 또한 그것을 뛰어넘어 영원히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우리가 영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는 어떠한 대제사장이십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못해도, 우리는 완벽하지 못해도, 우리의 신앙이 너무나 부족해도 영원히 살아계신 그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이끄시고 하나님 곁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아가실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로, 예수님의 제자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그렇게 살기를 결심하며 모든 것들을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영원히 살아계셔서 죄가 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혹여라도 예수님을 향한 의심과 예수님을 향한 그런 부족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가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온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온전히 주님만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그 영원한 생명의 삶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온전히 주님 붙들고 우리가 끝까지 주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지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